번. 지금 주어진 곡선으로 둘러싸인 영역의 넓이를 찾으라고 나와 있는데, 자, 이 문제가 중간에 함정이 살짝 있어가지고 그 함정만 주의하면 되는데, 일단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보이니까 극좌표로 돌리는 거야. 그럼 이제 r제곱에 전체 2분의 3승이고 우변은 2r제곱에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이렇게 써지는 거지. 근데 여기서 뭐가 함정이냐면 요 r제곱의 2분의 3승 요 덩어리 자체가 굳이 한번 써보면 r제곱의 2분의 2승 곱하기 r제곱의 2분의 1승 이렇게 쓸 수가 있는데, 얘는 그냥 이제 r제곱이라고 쓰는 게 맞고, 그게 2r제곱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하고 써지니까 r제곱, r제곱하고 이제 약분을 처리를 했을 때 이 제곱의 2분의 1승을 우리가 얘를 반드시 어떻게 써줘야 되냐면 이 절대값 r이라고 원래 써줘야 돼. 이 루트 x제곱을 x의 절대값이라고 쓰듯이. 그러니까 절대값을 붙이고 나오면서 이 사인 코사인이 나와 있으니까 사인 2세타인 거지. 그러니까 실제로 이 형태가 뭐랑 살짝 이제 비교가 되어져야 되냐면 단순히 r은 사인 2세타 하고 얘기하는 상태랑 조금 이제 구분이 되어줘야 된다는 소리야. 만약에 정말로 이런 곡선이라서 이 곡선의 넓이를 찾아봐 라고 얘기했으면 사엽장미선의 넓이는 2분의 파이 a제곱이라고 얘기하는 거라서 a 자리에 1 같은 숫자가 집어 들어가면 그 값을 2분의 파이라고 얘기를 해야겠지만 보기에 2분의 파이가 없는 걸 보면서 뭔가 이상하다를 느껴야 돼. 자, 그래서 실제로 얘는 어디서 그 차이가 발생하는 거냐면 절대값을 씌우냐 안 씌우냐에 따라서 그 안 씌우냐에 따라서 이 곡선의 개형이 달라지기 때문인 건데, 어느 부분이 조금 달라지게 되냐면 실제로 한번 그려볼게. 우리가 모르는 그 곡선을 그릴 때는 이렇게 두 군데에다가 보조 그래프를 하나 그려놓고 오른쪽에, 왼쪽에다가 절대값 r은 sin 2세타 그래프를 이제 그려낼 거고, 오른쪽에다가 이제 뭐를 잠깐만 그려낼 거냐면 sin 2세타. 근데 sin 2세타는 주기가 이제 파이 함수니까 이렇게 하나 그려놓고 한 주기를 더 그려야 2파이까지 간 거지. 그래서 여기가 파이, 그럼 여기가 2분의 파이, 여기가 4분의 파이.
자, 한 요 정도로만. 근데 여기서 얘는 어쨌든 4분의 파이 간격으로 뭔가 이제 변화가 있으니까 여기다 이제 4분의 파이 보조선 하나 그리고 여기다가도 4분의 파이 보조선 하나 그리고 이 값을 잠깐만 추적을 해보면 지금 얘는 절대값을 씌워놨기 때문에 이 사인의 값이 항상 뭐가 되는 쪽만 생각을 해야 되냐면 양수가 되는 쪽만 생각을 해야 돼. 근데 실제로 요 놈 같은 경우에는 음수인 동네가 있기 때문에 어느 부분은 우리가 그리는 과정에서 좀 생략이 되어줘야 되냐면 요쪽 아랫부분은 그리는 과정에서 조금 생략이 되어줘야 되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0부터 4분의 파이까지 일단 세타가 0일 때 그리고 4분의 파이일 때 1이니까 계속 증가하게 이제 그리게 되면 0부터 4분의 파이까지는 요런 곡선의 개형이 그려지는 거고 다시 4분의 파이부터 2분의 파이를 가는 동안에는 감소하고 있으니까 요런 식으로 그 곡선을 나타내게 되는 거고 여기 2분의 파이부터 파이까지는 그 범위가 여기 2, 4분면을 얘기하는 건데 여기가 아예 아무것도 등장하지 않는다는 거야. 그 상태에서 3, 4분면 잘 째려보게 되면 다시 파이부터 요 동네까지 r값이 늘어났다가 감소하고 있으니까 3, 4분면에서 다시 이렇게 늘어났다가 감소하는 형태를 띠게 되고 4, 4분면에서는 다시 아무것도 나오지가 않는다. 그러니까 사실상 이 사엽장미선에서 이 팔이 두 개의 넓이만을 얘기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2분의 파이 a제곱에 a 자리에 1 들어간 거에서 다시 한 번 더 몇 배를 해줘야 되는 거냐면 2분의 1배를 해줘야 되는 거야. 그래서 20번의 정답은 2번이 된다.